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G 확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요원 여러분의 활력 징후가 높아짐이 확인됩니다. 적인 청소에
반쯤 죽여보자. 십삼 조 이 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피차 동정은 필요 없겠죠. 따르겠습니다. 화력 추진. 피차 동정은 필요 없겠죠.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간다.
화력 추진.
실력 있는 해결사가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야.
판단했습니다.
그래, 딱. 를 열어주겠다고 하니 의욕이 좀 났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화력 추진. 각자의 위치가 있으니
그래, 딱 반쯤 죽여보자. 신 맞추려.
공격
뛰어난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야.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화력 추진.
노력
피차 동정은 필요 없겠죠.
일부 위험 요소가 추출된 것을 감지했습니다. 정리 요원들
여유가 생기겠어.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필리폰 쌍화.
매우 효과적인 천 퍼센트의 정리 기여도가 있음을 판단했습니다.
아침 목숨.
솔직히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그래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화력 추진.
모범적인 청소 방식을 확인했습니다.
피차 동정은 필요 없겠죠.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간다.
인사부서에 해당 요원에 대한 평가를 송신합니다.
칠.
아닙니다. 방금, 방금 청소를 수행한 요원께 더블유사 인재관리부서에서 자동 승진 추천서가 발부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각자의 위치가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서면에 적혀 있습니다.
피차 동정은 필요 없겠죠.
숨겨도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여유가 생기겠어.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그럼 필리폰 쌍화 찬전 부탁하지.
화력 추진.
각자의 위치가 있으니 제법 좋은 일이겠군.
금방
저런 실력 있는 해결사가 도시에 많아야 할 텐데 말이야.
뭐, 저 사람이 너무 멀리 안 가겠다는.
아직 일이 안 끝났어요, 영감님.